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저는 오늘 한국의 5번째 애플 스토어 애플 강남에 다녀왔습니다. 애플 강남의 정식 오픈은 이번 주 금요일인데요. 저는 사전에 미디어 행사가 있어서 초대를 받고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출입증 대신 나눠주는 이 목걸이 디자인이 특이하더라고요. 홀로그램으로 애플 로고가 디자인되어 있는데 멋있죠? 애플 강남의 정확한 위치는 신논현역 5번 출구와 6번 출구 사이에 있는 패스트5 건물인데요. 예전에 프리스비 매장이 있던 위치입니다. 바깥쪽에서 매장을 바라보면 그라데이션으로 처리된 애플 로고와 간판이 돋보이죠. 이 애플 로고를 둘러싸고 빨간색, 오렌지색, 보라색, 파란색까지 여러 색이 담긴 신비한 느낌입니다. 역사적으로 풍요롭고 역동적인 강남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벽 표면에 미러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경계선 없이 이어진 것처럼 보이게 연출했다고 해요. 전반적인 스토어 내부의 분위기는 일반적인 애플 스토어와 동일합니다. 테이블, 목재, 벽, 로고, 파사드 글라스, 돌벽 및 바닥재 등은 지역에서 수급한 자재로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첫 애플 스토어가 생길 때만 해도 많은 자재를 해외에서 직접 수입해와서 작업했던 걸로 아는데 이것도 변화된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또 매장 전체는 100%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애플 스토어라는 공간이 단순히 제품만 구입하는 곳이 아니라 Today Apple이라는 이름으로 무료 교육 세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애플 강남은 음악에 관련된 세션으로 문을 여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잠깐 체험을 해봤는데 뉴진스의 OMG 음원을 애플 뮤직 에디션으로 청음할 수 있는 세션이 있더라고요. 뉴진스 목소리로 직접 담은 영상도 감상할 수 있고 OMG 음원을 입체 음향으로 제가 체험을 해봤는데 정말 바로 옆에서 노래를 불러주는 것 같은 생생한 경험이었습니다. 고개를 막 옆으로 돌리면서 체험을 해봤어요. 4월 1일부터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매시 정각에 뉴진스의 청음 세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버니즈 여러분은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애플의 기본 앱인 가라지밴드에서 다양한 악기로 비트를 만들어보고 아이폰 벨소리로 사용할 수 있는 세션도 짧게 참여를 해봤는데요. 제가 음악에 영 재능이 없긴 하지만 제가 직접 해보니까 재밌었습니다. 저도 작년에 애플 명동에서 키노트나 노션 앱을 활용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Today at Apple 세션을 진행한 적이 있거든요. 참여한 분들이 똑같은 애플 기기로 각자 다른 상상력과 결과물을 보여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도 관심 있는 세션이 있는지 체크해봤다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토어를 구경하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가 굉장히 눈에 잘 띄는 자리에 진열이 되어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 배터리의 핑크 컬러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애플 강남에서만 단독 판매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특정 스토어 단독 판매 제품이 있었던 건 처음이었습니다. 봄이라 아이폰 케이스나 애플워치 밴드도 컬러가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오늘 스토어 간 김에 애플워치 밴드를 새로 구입했습니다. 사실 얼마 전부터 새로 나온 에르메스 밴드를 사고 싶었는데 제가 애플워치 울트라를 쓰다 보니까 에르메스 밴드랑 너무 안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울릴지 스태프분한테 여쭤봤더니 에르메스 밴드 중에서 작은 사이즈인 41mm 밴드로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밴드 연결부 사이즈는 살짝 딱 맞지 않지만 기능적으로 호환은 되기 때문에 너무 볼드한 밴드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톡톡 튀는 그린 컬러로 골랐습니다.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까요? 어딨어? 왜 스트랩이 없어? 아, 여기 있다. 스트랩 안 준 줄 알고 놀랐네. 짠! 그린 컬러. 너무 예쁘죠? 에르메스 에디션이라 가격이 되게 비쌌어요. 47만 9천 원. 비싸죠? 여러분도 놀라셨죠? 저도 현장에서 조금 놀랐지만 의연하게 애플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이제 국내 5개 애플스토어 모두 애플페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애플스토어에서 구매 후에는 원하는 분들은 이렇게 celebration을 받을 수 있는데요. 스태프분이 목청껏 박스까남님의 구매를 축하해주고 계시죠? 저도 받을 수 있었는데 오늘따라 좀 수줍어서 패스했습니다. 애플 강남 오픈 첫날에는 아마 많은 인파가 몰릴 것 같아요. 이번에도 작은 기념품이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간 재활용 소재 같은 느낌인데 요 에코백입니다. 요 로고가 그대로 역동적으로 인쇄되어 있죠. 요거는 권피디 건데요. 제가 받은 거는 여기 뜯지 않고 그대로 있거든요. 서울에 있는 애플스토어에 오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보기에 이벤트 링크 달아둘게요. 많이 응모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한국의 애플스토어 진짜 빨리 늘어나지 않아요? 지금 홍대도 생긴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만약에 그것까지 오픈을 하면 서울에만 무려 6개 매장이 생깁니다. 6개가 되면은 도쿄보다 많은 거거든요. 그만큼 이 한국에, 그중에서도 서울의 구매력이 엄청나다는 증거겠죠. 아쉽게도 계속 서울에만 스토어가 너무 집중되는 상황이라서 부산이나 다른 도시에도 애플 스토어가 생길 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애플 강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애플 스토어에서 만나면 인사해요, 여러분. 안녕! 그 앞에서 슈퍼두퍼 버거라는 걸 먹었는데 먹기가 조금 힘들었지만 맛있었어요. 맛집 추천드립니다. 명동은 능라도, 애플 강남은 슈퍼두퍼, PPL 아님.